천오백십구 년 오월 이일 모나리자와 함께 묻힌 남자 유골이 사라졌다. 천오백십구 년 오월 이일 프랑스의 작은 마을 클로리세. 한 노인이 침대에 누워 마지막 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제자 한 명과 하인 한 명뿐이었습니다. 세상은 아직 그가 남긴 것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르네상스는 한 사람의 죽음으로 멈춰섰습니다. 죽음을 앞둔 그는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자신이 평생 아꼈던 그림과 노트를 누구에게 넘길지, 자신이 직접 그린 모나리자를 어떻게 다룰지, 그리고 묻힐 장소까지도 모두 지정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계획된 예술가였습니다. 그의 유해는 생플로랑탱 교회에 묻혔지만 프랑스 혁명의 소용돌이 속에서 파묘되어 사라졌습니다. 유골은 어디에도 남지 않았고 세상은 그가 남긴 유산만으로 그의 존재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남자는 누구였을까요? 화가? 조각가? 건축가? 발명가? 아니면 과학자? 세상은 그의 직함 앞에서 한 단어로 정의하길 포기했습니다. 그는 천사백오십이 년 사월 십오일 이탈리아의 작은 산골 마을 빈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에는 출생지조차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는 정식 혼인이 아닌 부모에게서 태어난 사생아였습니다. 사생아는 대학에 갈 수 없었고 공직에 오를 수 없었으며 심지어 부친의 재산도 상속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이를 핑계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정식 교육은 없었지만 그는 어린 시절부터 자연을 관찰했습니다. 물의 흐름, 바람의 방향, 새의 날갯짓, 그리고 사람의 표정과 움직임까지도 그의 눈은 끊임없이 배우고 있었습니다. 열네 살이 되던 해 그는 피렌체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스승 베로키오는 그의 재능을 한눈에 알아봤고 자신의 작품 일부를 이 소년에게 맡깁니다. 그 소년은 스승보다 더 뛰어난 천사를 그렸고 그림을 본 베로키오는 붓을 꺾었다는 전설이 남았습니다. 그의 예술은 현실을 해부했고 그의 과학은 인간의 몸을 꿰뚫었습니다. 그는 해부실에서 시신을 해부하며 근육의 움직임을 관찰했고 심지어 사체의 내부 장기를 세밀하게 그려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의 연구를 금지했습니다. 그는 몰래 밤마다 죽음을 해부했습니다. 밀라노에선 전쟁 마차를 설계하고 수도시설을 계획했으며 거대한 기마상을 조각했습니다. 그는 군주의 예술가였고 동시에 과학기술자였습니다. 그의 노트에는 낙하산, 헬리콥터, 잠수복, 탱크, 그리고 지금의 비행기의 설계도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단 한 줄의 공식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대신 수천 장의 크로키, 그림으로 증명된 과학, 감성으로 푼 역학 이론이 있었습니다. 암굴의 성모, 최후의 만찬, 수태고지. 그의 작품은 신비로웠고 빛은 항상 대각선으로 들어왔으며 인물의 눈은 보는 이를 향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감정을 조각하듯 그림을 그렸습니다. 모나리자. 그 누구도 그녀가 웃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녀는 보는 이의 감정에 따라 표정을 바꾸는 유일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이 천재는 한 번도 소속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피렌체에서도 밀라노에서도 로마에서도 프랑스에서도 머무른 적은 있어도 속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의 두 번째 밀라노 시절은 조용했습니다. 과학 노트에선 새의 비행 경로가 계산되었고 물의 흐름이 수학적으로 분석되었으며 사람의 눈이 빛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도 기록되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호기심을 멈춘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화가였지만 종교 그림의 규칙을 거부했습니다. 최후의 만찬은 기존의 성화와 달랐습니다. 그리스도는 엄숙하지 않았고 제자들의 표정은 절제되지 않았으며 유다는 어둠 속에 숨지 않고 한가운데 앉아 있었습니다. 일부 성직자들은 그가 신을 모독한다고 말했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신의 섭리를 관찰하고 기록할 뿐이다. 그는 피렌체로 돌아와 모나리자를 완성합니다. 수십 번 덧칠된 미소는 광학과 해부학, 심리와 기하학으로 이루어진 조합이었습니다. 그의 개인 노트는 거울로만 읽을 수 있는 비밀 문서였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여진 글자들, 숫자와 도형, 이름 모를 기계 도면들. 그의 세계는 닫혀 있었지만 그 안엔 미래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자신의 그림, 메모, 연구, 해부, 자연, 그것이 그의 가족이었습니다. 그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은 제자 프란체스코 멜치. 그에게 모든 것을 남깁니다. 그가 죽은 날 인류는 한 천재를 잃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남긴 방식이었습니다. 세상을 관찰하고 질문하며 통합하는 방식. 그의 이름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